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독학사 교양 강좌 1단계를 함께 공부하게 될 국어 강사 김선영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독학사 교양 강좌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한번 훑어보는 그런 강좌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독학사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를 통해서 얻어가실 내용들은 무엇인지 오늘 한번 정리도 해보고요. 그리고 이 강좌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강좌를 통해서 배우게 되실 내용들은요, 국어 국문학 전반에 대한 내용들을 배우게 되실 텐데요. 네, 국어 국문학이라고 하면요, 이제 문학과 그리고 국어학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문학이라는 것은요, 고전 문학 그리고 현대 문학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그리고 국어학은 이제 국어 자체를 언어 하나로 보고서는 언어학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학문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문학 파트에서는 소설, 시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배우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국어학 파트에서는 국어를 이제 문학이 아닌 어떤 언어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훈민정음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현대 문법이라든가 경어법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선 문학 부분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문학에는요, 크게 봐서 이제 고전 문학과 현대 문학으로 나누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고전 문학이라는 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말하냐면은 상고시대부터 그리고 갑오개혁 이전까지 나왔던 모든 문학들을 말합니다. 상고시대라고 하는 것은 언제일까요? 아주 오랜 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문자조차 없었던 바로 그런 시대 때를 상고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때 나왔던 이제 문학 작품들은 구비전승, 즉 입에서 입으로, 아, 할머니가 말이야 옛날에 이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막 이런 식으로 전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설화, 민담, 그리고 전설, 신화, 그리고 이제 향가 같은 것들, 노래로 전해되는 내용들은 모두 다 이제 상고시대 문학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문학은 갑오개혁 이후부터 나왔던 모든 문학들을 말하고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현대소설들, 그리고 현대시들, 최근에 볼 수 있는 그런 시들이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현대문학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상고시대의 문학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상고시대는요, 구체적으로 어떤 시기를 말하냐면요. 아까 말했듯이 가장 처음 이제 문학 작품이 발생했을 그 당시부터 통일신라까지, 그때까지 나왔던 모든 문학 작품을 상고시대의 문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제 이 상고시대를 지나게 되면요, 이제 고려시대, 즉 중세시대의 문학 작품을 배우게 될 텐데요. 이제 중세시대는 한마디로 고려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중세 다음은 근대 시기가 오는데요. 이제 근대 시대의 문학 작품은 크게 조선시대의 이제 문학 작품으로 나눠지게 되고요. 조선시대는 이제 임진왜란을 기준으로 해서 전기와 후기로 나뉘어지는데요. 전기와 후기를 갖다가 이제 보면은 문학 작품의 양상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점을 유의하셔서 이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 상고시대 문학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 상고시대의 문학을 이제 보기 위해서요. 제가 이제 한번 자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료 화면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상고시대 이제 그림들을 보시면요. 사람들이 지금 노래도 하고 있고 춤도 추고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술도 마시고 있네요. 예, 이렇게 사람들이 여러 가지 형태를 갖다가 다 섞어가지고 노는 이런 걸 뭐라고 할까요? 예, 바로 원시 종합예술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서 잠깐 우리가 독학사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되겠는데요. 독학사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 바로 키워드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왜 키워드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냐면요. 독학사 문제 유형들이 대부분 키워드를 물어보는 방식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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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서 옳지 않은 설명은 하고서는 그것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갖다 답지로 구성을 한다는 것이죠. 단답식 문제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실 때는 각각의 대상에 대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그 키워드가 뭔지를 찾고서 제가 키워드 뭔지 얘기해 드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빨간 줄로 팍팍 밑줄을 그어주세요. 예, 여기서도 보시면요. 그 상고시대 문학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원시종합예술, 이게 키워드죠. 그것을 갖다가 이제 바탕으로 한, 이러한 형태를 바탕으로 한 작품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또한 네, 단군 할아버지시다와 사람들이 이제 보고 있는 그림을 보면요. 이 당시에는 또한 건국 신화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었죠. 네, 이 당시에 고대 국가들이 막 생기기 시작했던 때이기 때문에 이제 고대 국가들이 틀을 세우려면 자신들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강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주 신성한 얘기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건국 신화가 많이 만들어지곤 했습니다.
예, 그래서요, 그 원시 종합예술의 형태를 띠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이제 시로 구지가를 들 수가 있습니다. 구지가 뭘까요? 예, 구지라는 것은요, 바로 거북구 맛있을지 노래가 해서 거북이 맛있는 노래? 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 자료 화면 보시면은 이제 알게 되실 텐데요. 구지가라는 건요, 사람들이 이제 가락국이라는 나라에서 왕이 굉장히 필요했어요. 근데 왕이 이제 내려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노래가 들려오는 거예요. 흙 파고 너희들 노래하고 춤추면 임금을 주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정말로 그러기 시작했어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놓아라. 머리를 내놓지 않으면 수로왕을 내놓지 않으면은 너를 구워 먹어버리겠다. 그래서 거북이를 구워 먹겠다고 협박하는 그런 노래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제목이 붙게 된 것이죠. 자, 뭐라고 협박했다고요? 구워 먹을 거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 자체는 굉장히 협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노래를 불렀기 때문에 집단 노동요의 성격도 갖고 있습니다. 보면 흙 파는 장면이 나오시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집단적으로 사람들이 노동을 하면서 불렀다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자 이제 그 수로왕이 태어나게 되는 황금 6개의 달걀들이 이제 내려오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알들에서 임금들이 나오게 되어서 가락국, 즉 가야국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상고시대 문학 두 번째 작품은요, 공무도화가입니다. 상고시대에 여러분들이 보실 문학 작품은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구지가, 공무도화가, 단군신화. 공무도화가를 보시면요. 예, 공무도화가는 집단가요에서 개인적 서정시로 넘어가게 되는 그 단계에서 이제 발생된 노래입니다. 예, 전체 내용을 보면요. 임이여 물을 건너지 마오. 임이 물을 건너다 물에 휩쓸려 죽네. 이 일을 어찌할꼬. 그 짧은 시예요. 네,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뭐 임금을 내놓아라 하면서 집단적으로 노래를 부르다가 어떻게 된 거예요? 자기 이미 돌아가셨어 어떡해 이러면서 개인적인 감정을 노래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개인적인 서정시로 넘어갔다. 그리고 공무도화가에서 키워드는 뭘까요? 맞춰보세요. 네, 바로 물이죠. 왜냐하면은 이 물이라는 소재가 바로 이승과 저승을 단절시키면서 임을 죽음으로 몰고 가게 만드는, 임이 강에서 이제 휩쓸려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군 신화를 보시면요. 단군 신화는 잘 아시다시피 홍익인간의 뜻으로 이제 단군이 나라를 세웠었을 때 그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곰과 호랑이가 이제 그 신화 안에 등장하게 되잖아요. 이것들은 호랑이 부족과 곰 부족을 섬겼던 당시의 토테미즘적인 신앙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황조가를 보시겠습니다. 이제 고대가요에서 넘어와서 이제 삼국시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삼국시대에서는 황조가, 정읍사, 조신몽설화 이 세 가지를 작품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황조가에서는요, 이제 유리왕이 굉장히 외로운 심정을 가지게 되는데 그것이 꾀꼬리와 대조를 이루면서 작품이 진행이 됩니다. 예, 내용을 보면요, 훨훨 나는 저 꾀꼬리는 암수 정답게 노니는데 아, 이 외로운 내 몸은 누구랑 함께 돌아갈꼬 라고 부르는 노래예요. 그래서 네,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 자신의 외로운 처지와 그리고 정다운 꾀꼬리 두 대상을 대조시키고 있는 대조의 수법을 쓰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요, 정읍사를 보시면요. 네, 정읍사는 이제 행상 나간 남편을 기다리다 돌이 된 아내의 얘기를 갖다가 담고 있습니다. 백제의 노래이죠. 네, 백제에서 가장 오래된 노래에 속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키워드는요. 네, 밑줄 쳐주세요. 행상 나간 남편이에요. 이거를 어디서 알 수 있냐면요. 저제에 나가 계십니까? 라는 아내의 대사에서 알 수가 있어요. 저제라는 건요, 저작거리, 예, 시장을 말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시장에 나갔다는 것은 남편이 물건을 팔러 다니는 행상이라는 것을, 그런 남편의 신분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읍사를 보시면요, 이제 행상 나간 남편을 기다리다 돌이 된 아내 얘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보실 것은요, 조신몽설화인데요. 조신몽설화는 이제 굉장히 어떤 여자를, 부잣집 여자를 좋아하던 남자가 이 한 맺히는 상사병을 이기질 못해가지고 그 여자를 결국 꿈에서 사랑을 하고 결혼하게 됐다가 깨보니까 다 한낱 꿈에 불과했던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몽자류 소설, 즉 꿈을 갖다가 이제 기본으로 한 모티브로 한 소설들의 근원설화가 되는 그런 설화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긴 세월을 함께 보냈는데 깨어나 보니까 어떻게 돼요? 한바탕 꿈이었다. 이런 식의 몽자류 소설을 가리키는 사자성어 문제도 종종 이제 문제로 출제되곤 하는데요. 네, 네 개로 뭐라고 할까요? 예, 일장춘몽이라고 하지요. 또는 한단지몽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연의 삼국유사, 네, 김부식의 삼국사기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삼국유사에 실렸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